몇십 년 전부터 사람들의 멍청한 행동을 하는 이유에 대해 연구와 연구를 거듭했다. 인간이 얼마나 비이성적이며 집단적으로 행동을 하고 주체성이 없는지 등 합리적인 존재가 아닌 걸로 밝혀지고 있다. 멍청한 행동에 대한 이유가 밝혀지고 이를 공부해도 인간은 반복한다. 일상생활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변수를 이미 책이나 여러 가지 경로로 알고 있어도 멍청한 행동을 반복하게 만든다. 연구를 위해 만들어진 단순화된 조건에서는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는 걸 즉시 알아챈다. 복잡다단한 현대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미처 생각지도 못하고 행동을 한 후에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일이 많다. 짜장면이 3,500원으로 내렸다. 이건 엄청난 일이다. 반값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 말이다. 단순한 이유로 온 가족이 짜장면에 탕수육까지 먹는다. 탕수육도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 부담 없이 식사했다. 만약에 50% 할인 광고를 보지 못했다면 짜장면을 먹을 일은 전혀 없었다. 단순히 싸다는 이유로 뜻하지 않게 온 가족이 식사했더니 20여 원이 넘는 돈이 지출되었다. 원래라면 아무런 지출도 없이 돈이 내 지갑에 있어야 하는데 말이다. 결국 나는 생각지도 못한 지출을 한 것이다. 짜장면을 싸게 판 것은 맞지만 이유 불문하고 나로서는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발생했다. 이런 일은 아주 자주 벌어진다. 싸다는 이유로 온 가족이 먹었고 싸다는 이유로 지인까지 초대해서 먹었다. 비용을 지불한 이후에 큰 돈이 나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식구들에게 한턱 쐈다는 위로와 덕분에 한 끼를 잘 해결한 것은 잊기로 하자. 부차적인 긍정적 요소는 다 배제하고 순수하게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손해다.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다. 책을 읽고 TV 프로 알아도 우리 인간은 현명하게 실생활에서 적용하고 대처하지 못한다. 인간은 이익에 따라 움직이고 인센티브에 따라 조정할 수도 있다고 믿어왔다. 현대 자본주의를 지배했던 신고전주의 학파에서 이야기한 이성적인 인간은 없었다. 오히려 이익에 움직이지 않을 때도 많다. 오히려 손해볼 행동을 하는 일도 많고 인센티브를 따르지 않는 행동을 할 때도 너무 많다. 바보 같은 행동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과 달리 움직인다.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이 고민하지 않은 것과 똑같을 때도 많다. 특히나 주변 사람들의 압력을 무시하고 나만의 결정과 판단으로 남들과 다른 행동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우리는 알고 있다. 부동산 계약을 할 때 무조건 계약금을 건다. 계약을 하지 않게 되면 계약금은 손해를 보게 된다. 결국 부동산 계약처럼 상대방과의 관계를 설정하라. 계약금을 받은 나로서는 최소한 손해를 볼 일은 적다. 이미 계약금을 받았으니 말이다. 반대의 경우라면 손해를 보지 않으려 신중하게 결정하고 행동해야 한다. 행동경제학에서 실험을 통해 이런 사실은 증명이 되었다. 또한 예측하라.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미래에 대한 예측을 잘하거나 대응을 잘한다. 이 예측이 거의 대부분 운이 작용하는 결과가 많지만 이러한 예측을 잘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과거를 참고할 수밖에 없다. 현재 벌어진 그 모든 것은 과거에 벌어진 것들의 총합과 경험이 쌓여야 현재가 된다. 과거가 쌓여야 현재가 되는 것처럼 현재는 미래를 알 수 있는 아주 작은 단추이다. 사람들은 합리적으로 의사결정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소비자를 어떻게 설득해야 할까? 행동심리학에서 이미 밝혀졌듯 사람들은 어떤 정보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지 알아내는데 그다지 재능이 없다. 이른바 anchoring 효과, anchoring tactic. 가장 최초에 제시된 정보에 마치 닷을 내리듯 집착하는 심리가 증명하듯이 사람들은 문제의 핵심과 전혀 연관이 없는 정보를 심각하게 고려하는 경향이 있다. 만약 당신이 사람들로 붐비는 현금 인출기 앞에서 장시간 줄을 서 기다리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당신은 계속 기다려야 할까 아니면 포기해야 할까? 유일한 관련 요인 줄이 얼마나 빨리 줄어드는 건 당신 앞에 서 있는 사람 숫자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뒤쪽도 보는 것으로 밝혀졌다. 자기 뒤에 서 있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줄에서 이탈할 확률은 낮아진다. 생각해보면 아주 바보 같은 일인데도 말이다.